이제 다 같이 만나면은 뭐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이해보세요. 이해보세요. 이해보세요.
개미집 개 미쳤음? 누구야? 안녕.
나는 챙.
나는 전. <laughs>
우리 둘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맞아.
맞지?
아, 둘이서 하는 거 오랜만이야.
막걸리 드셨나요? 아니요.
비 오는 날엔 막걸리 아니고 마스다.
<laughs> 좀 갈라지시는 것 같은데, 오늘 목소리.
아, <laughs> 오늘 이제 눈을 몇 시 떴지?
좀 말을 많이 안 했지.
11시. 말을 너랑 처음 했어.
그니까.
미안. 아니다, 아니다.
나도 오늘 말을 좀 많이 안 했다.
목소리가 갈라진다는 건 스포, 뭘만 하면 스포.
대체 뭐가 스포죠, 여러분?
뭐가 스포인데요, 여러분?
아, 노래 연습을 너무 많이 해서 목소리가 갈라지는 건가?
아, 그럴 수 있지.
엄청난 자기 합리화. <laughs> 우리 플로버 화이팅.
빨리 나와야겠구만, 맞지?
화이팅. 그니까.
저녁 먹었냐? 아니, 나는 먹었는데 챙이 아직 한 끼도 못 먹어서 배고프다고.
아, 지금 여러분 너무 배가 고파요.
너무 배고파.
V앱 하려고 한 끼도 안 먹고 진짜 뛰어왔어요, 여러분. 사실 뛰어오진 않고 차 타고 오긴 했는데.
타고 오긴 했는데. <laughs>
사실 조금 카니발 타고 오긴 했는데
잠시만. 댓글에 오, 나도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네. 왜? <laughs> 공통점 찾으려고 하지 마. 아, 미안. 약간 태클 걸었다, 지금. 딴지 걸었다, 지금 좀.
조금 발 걸었다. 가래낀 까마귀 소리 들려달라고요? 왜 고민하냐? 아유, 시끄러워.
아니, 옷을 샀는데 <laughs> 이제 입어봤어요.
아우, 시끄러워.
샀다 이러고 입어봤는데 소리가 막
오기 전에 좀 고민하더라.
소리가
챙아, 시끄러울라나?
시끄럽냐? 비옷을 입고 있대.
우비, 우비?
<laughs>
나 코 먹었어? 나 코 안 먹었는데, 아직.
너? 아, 방금 먹었을걸?
그래?
몰라. 아무튼 우리 그 프로미소다에 그 우리 상황극 하는 거에 너 코 엄청 먹더라.
나 이렇게 코를 먹을까?
나도 코 엄청 먹어.
<clears throat> 언닌 날 만나고 코를 먹게 되었어.
너를 만나고 코를 먹어. 손민수 해야겠다. 코 먹는 거야? 코 먹는 거 왜 손민수 하는 거지?
손민수 편?
약간 이상한데? 미쳤나봐. 이제 다 같이 만나면은 뭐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아싸, 나 손민수.
나 이에 혹시 뭐 묻었어? 이에 립스틱 묻었어?
아니, 안 먹었어.
<laughs>
<laughs> 공개.
그게
혹시 나는?
아, 미안. 너 이 치아가 안 보여. <laughs> 그리고 표정 좀 짜증났거든.
제가 치아가 잘 안 보여가지고.
<laughs> 진짜 웃을 때 이렇게 웃는다.
여기 치과 가면 얼마나 힘든 줄 아냐고. 이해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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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결국 개국에.
개고기 끼는 거 너무, 너무 수치스럽다.
개국이.
아까 댓글에 채영이 아이언 탈출했냐고.
여러분, 근데 이게 조금 오해 소지가 있는 게 제가 컴퓨터 롤을 원래 그때 아이언이었잖아요, 여러분. 근데 컴퓨터 롤을 제가 접었어요. 이제 너무 못해가지고 화가 나서 접었고 와일드 리프트로 이제 갈아탔는데 제가 그거를 여러분 어제 플래티넘을 찍었습니다.
그 가기 어렵다고.
와, 봤나?
야, 근데 모바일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하지도 않으면서 왜 뭐야? 깐지 뭐야?
나 오늘 약간 삐뚤어진 컨셉.
뭐야? 시비 뭐야?
시비 겁나 오늘 겁나 털어.
하지도 않으면서?
<laughs> 아니야, 근데 솔직히
근데 여러분 할 말 있어요. 제가 핸드폰으로 골드를 찍었을 때 다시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다시 컴퓨터 롤을 해봤어요. 근데 이해도가 다르니까 내가 이제 옛날에 하던 거랑 완전 실력이 다르더라. 그래서 내가 다시 컴퓨터 롤을 시작했어요, 여러분. 완전 올라갈 거야, 컴퓨터 롤도 이제. 근데 여러분 제가 어제 이나경이 제 롤 실력에 대해서 언급을 한 영상을 제가 봤어요, 얼마 전에.
나도 봤어.
아이언은 좀 오바다. 아이언은 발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그저껜가 어젠가 뭐 우연히 나경이가 뭐 하는 걸 봤어요.
나도 봤어.
근데 나경이가 세라핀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또 세라핀 또 하거든요. 더. 발가락으로 한다고 하던데 저한테 죄송한데 나경 씨 엉덩이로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거 보고 조금 어이가 없어가지고.
댓글에 와 디스전이다.
네.
둘이 듀오 해보자. 크크크.
아니, 괜찮아요. 저는 그냥 1대1 세라핀으로 해도 그냥 바로 나경이 그냥 이렇게 엎어치기 할 수 있거든요. 나경이 그냥.
나경이 컴퓨터 게임하는 거 어디서 봤냐고 댓글에 궁금해하는 분들 많은데 나는 어디서 봤냐면 너 어제 봤냐 혹시? 사무실에서?
이나경 사옥 컴퓨터에 롤 깔아서 하고 있던데.
회사 사무실 갔는데
그래도 되나요?
<laughs> 너무 웃기지 않나요?
<laughs>
사실 옛날에 나경이랑 오버워치 1대1 그 매치하는 거 알아?
언니 했었잖아.
근데 내가 이겼다? 나경이?
아니, 언니 오버워치 나경 훨씬 잘해.
아, 훨씬 뭐.
<laughs>
야, 이런 말 하면은 오해해, 팬분들이. 아니야, 훨씬까지는 아니고.
아, 나경이는 언니.
응.
반 입이야.
야, 나경 이거 보면 부글부글 하겠구만, 또. 이거, 부글부글 하겠구만.
몰라, 자리 없으면 까는 게 그냥.
그래, 야. 꼬우면 오던가.
그래, 꼬우면 오든가. 자리 없으면 까는 게 그냥. 나경이 없는 나경이 라이브. 핸드폰을 치면 안 된다고? 댓글에?
댓글에?
이 사람 라이브, 이 사람 롤 <laughs> 빠지는 거 봐.
난 몰라. 나는 슬쩍 발뺌.
방금 마치 하는 것처럼 같이 해놓고 1초 만에 빠지는 거 봐.
난 몰라요.
난 몰라.
<laughs>
모바일은 맞아, 쉽긴 해, 훨씬.
언니 잠깐만, 나 대박인 댓글 봤네.
앞머리도 썼지.
최준 플러스 여친 여친 해달.
내 나를 비부르지 않네.
어떻게 여기 어떻게 여친 여친 해야 돼?
자기야. 이쁘다. 멋있다. 보고 싶었어.
오빠 왜 마스크 속에 숨어서 웃어?
부끄러워요?
오빠 부끄러워? 오빠 우리가 부끄러워?
<laughs>
오빠 우리가 창피해?
끔찍한 혼종. 댓글 끔찍한. <laughs> 야, 씨, 진짜 너무한다, 야.
제발 끔찍해 메건아. 플로버 우리가 창피해?
아니, 꼭 이렇게 댓글에 해달라고 <laughs> 해놓고서 댓글
친구 해달라 그랬어. 플로버 해달라고 한 사람도 우리 플로버 중 한 명이라고.
일단 이어폰 꽂았어요. 점점.
<laughs> 메라버니 기겁.
어딜 내놓아도 부끄러운 점점.
건며든다.
요새 무슨 영화 봐요?
언니 그거 봤잖아.
브리저튼?
리치. 응.
그거 진짜 보고 마지막에 울었잖아.
아, 아는 영화 말해봐 언니.
아, 영화 아니고 그 미드? 미드. 그거 너무 재밌어. 여러분 봤어요? 브리저튼? 브리저튼 야하던데 크크. <laughs>
원래 보는 거야 이런 플로버. 그냥 어?
근데 그런 거는
왜 읽어? 나 보고 못 본 척한 건데. 나 보고 그냥 넘겼는데.
근데 나는 좀 웃긴 게 이런 거를 혼자서 몰래 보면 좀 죄책감이 들잖아.
뭐가?
그래서 나는 뭔가 야동 보는 것 같지?
대체 뭐가 죄책감이 들어. 언니 미안한
혼자 보면 이상하잖아, 되게. 내가 이상해.
뭐가 이상해?
그래서 나는
언니 반호십이야 내년에.
이씨, 나 연극 금지!
뭐가?
그래서 나는 숙소에서 이제 이어폰 안 꽂고 본단 말이야.
아니
그걸 방에서. 그러면은 옆에
왜 그렇게 생각해?
아, 그냥 딱히 생각이 없었어.
아니 되게 많이 했는데 뭘 혼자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해놓고 뭘 아무 생각이 없어.
아니, 그냥 그게 아니라 아니,
난 아무 생각 없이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이렇게 밥을 먹으면서도 볼 때, 아니 그게 아니라 같이 보는 게 더 이상해.
다른 얘기할까 되게 이상해질 것 같아.
그게 좀 그렇긴 한데 만약에 내가 이렇게 밥을 먹으면서 휴대폰을 보고 이렇게 이어폰을 꽂고 이렇게 보고 있잖아. 근데 내가 갑자기 옆에 멤버가 지나가. 근데 막 그런 장면이 있어. 갑자기 이렇게 생각.
아니야.
그래서 내가 그거를 <laughs> 방에서 이게 고데기 하면서 이제 이어폰 안 꽂고 보고 있었다. 근데 <laughs> 소리가 굉장히 여기까지 할게요. 조금 불건전한 방송이 돼가는 것 같은데 그만할게.
여기 우리 미성년자
<laughs> 그치?
멈춰 유유.
멈춰. 오케이. 여러분, 근데 이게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이게
여러분 굉장히 사랑스러운 내용이에요, 브리저튼은.
그리고 이게 내가 <laughs>
수습이 안 되네.
<laughs> 다시 보기가 사라질 예정이래. 아니 내가 무슨 잘못했어? 내가 지금 난 돈 내고 이렇게 불법으로 보는 것도 아니고 그거를 내가 돈 내고 합법으로 보는 건데 난 그리고 그거를 예!
언니가! 그건 넷플릭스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브리저튼은 넷플릭스에 있는.
아무 짓도 안 했어.
그거 19세도 아닐걸?
19세는 맞아.
그래?
<laughs> 나 성인이잖아 근데.
맞아. 다른 얘기 할까?
네.
어. 아, 배고프다.
배고프지. 끝나고 먹을까? 아니야, 나 먹어.
언니 운동하잖아.
그러니까 운동 끝나고.
언니 뭐 먹는다고?
샐러드. 샐러드 파스타. 뭐가 먹고 싶어?
약간 그냥 아무거나 그냥 막 보이는 거 그냥.
나 단 거 먹고 싶어.
이런 거? 초콜릿 이런 거? 전매추 해줘요, 여러분. 전매추.
전매추.
저매추다, 저매추.
저매추. 파전 먹으라는데? 비 오는데?
파전 먹고 싶다.
떡볶이! 헉, 배추전 맛있다.
아, 나 곱새 먹고 싶어.
헉, 네.
여러분 개미집 가봤어요? 나 곱새 진짜 개미집 너무 맛있어. 진짜 개미집 가고 싶어. 개미집 어떻게 들어가냐? 빨리 이 드립 어떻게 받아줘.
아, 누구야, 씨.
<laughs>
<laughs> 죄송해요. <laughs> 이렇게 받아주면 돼.
알게 받아주고. 아씨.
<laughs> 누구야?
아씨. 진짜 불러봐.
왜?
지는
개미집, 개 미쳤음?
친구 놀 뻔했어.
드립이 있지.
<laughs> 친구 놀 뻔했어.
아니, 드립. 이거 드립.
오케이, 오케이.
댓글 읽은 거야, 여러분.
<laughs>
댓글. <laughs> 댓글을 읽은 거라고요, 여러분. <laughs> 그치?
괜찮아, 언니. 응.
야, 근데 초코피자 누가 개발하면 약간 히트 칠 것 같긴 해. 저 물을 여러분 제가 알고 보니까 한 4, 5리터씩 먹더라고요.
하마야, 진짜 이 언니. 우물을 갖다 놓는 게 빠를 것 같아. <laughs> 길러다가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옛날에 한번 그 얘기 했잖아.
안 답답해. 우리 집 정수기 너무 느려서.
정수
그래, 내가 말했잖아. 정수기에다 호스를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먹고 싶을 때 하나 빨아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언니는.
방에서.
너무. 이제 슬슬 가겠다. 어떻게 알았지? 언니 가.
아! 운동 가야 돼.
아!
미안. 운동 가요, 운동. 운동 가야 돼요, 여러분. 오늘.
플로버 안녕. 플로버 오늘 너무 재밌었다, 그치?
그리고 지금! 아, 배터리 부족한데.
배터리도 없다. 안녕, 플로버.
안녕.
많이 봐줘. 사랑해.
아, 야, 빨리 운동 가야 돼.
되게 안 맞네.
안 맞아. 안녕.